안녕하세요. 천일사 노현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천일사의 마스코트 공보살입니다. 짜자잔, 2022년 임인년의 토끼띠 부지런하죠. 토끼띠의 귀인은 누구냐? 양띠, 개띠, 띠를 가지신 우리 토끼띠의 귀인입니다. 올해 대체적으로 내가 뿌린 만큼, 내가 노력한 만큼 걷어들이고 쌓이는 해입니다. 많이 움직일수록 또 내가 많이 힘차게 그 어떤 일에 도전을 한다면 그 성과는 내가 노력한 만큼의 성과가 되돌아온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24살 사회초년생, 공부하는 사람들도 열심히 공부하는 자는 좋은 결실을 갖고 오게 될 거고, 그러니까 우리 계묘생 여러분 열심히 맡은 바 임무를 최고로 성실하게 임한다면 뿌린 만큼 걷어들일 수 있는 한 해가 되실 겁니다. 단 경고망동한 자세는 안 돼. 조심성을 갖고 겸손하고 겸허한 자세로 모든 걸 임한다면 큰 문제, 망신수는 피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 36살 정묘생, 변화무불상한 일들이 많이 일어날 거예요. 어떤 게 변화무불상한 일이냐, 내가 생각지도 못한 일을 도전한다거나 아니면 내가 이 전공을 이걸 했다가 완전히 별개의 일을 하실 수 있는 걸로 보여요. 차분하고 세심한 대처법으로 무언가를 도전을 하신다면 후회 없는, 후회가 안 되는 한 해가 되실 거라고 봅니다. 성과가 있다는 얘기겠죠. 중후반으로 올라가야 기운이 상승 곡선을 타요. 상반기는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기운 자체가 떨어지는 한 해는 아니에요. 근데 하반기로 지나면서 이 기운 자체가 조금씩 조금씩 상승세를 타는 이기도 합니다. 단 이 우리 36살 정묘생 분들이 가장 문제점은 이별의 공방수가 있어요. 부모님하고 이별수도 되겠고, 배우자의 이별수, 여자친구와의 이별수, 지인분들하고 이별수, 이런 이별수의 아픔이 조금 있습니다. 특히 안 하시는 분들은 이성간에 조금만 더 배려하고 사랑으로 양보한다면 큰 이별수를 막아가지 않을까. 우리 48살 을묘생, 짜자잔. 어떻게 보면 48살 을묘생이 제일 힘들었어요. 토끼의 기운도 신의 기운을 약간 첨부돼서 또 스며들어서 가지고 살아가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신의 기운이 많으신 분들은 풍파를 많이 견디셨을 테고, 이제 약하게 가진 분들은 스크래치 나듯이 그렇게 풍파를 아마 겪으셨을 거라고 봅니다. 우리 을묘생 여러분, 그래도 노력의 대가로 돌아오는 해인인 만큼 기운 자체는 상승 곡선을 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한 일을 하시든 간에 내가 지휘진도를 해서 목표점을 향해서 흔들리지 않고 그 부분에 대해서 앞만 보고 달리시면 재물운은 크게 열리실 해이기도 합니다. 이분들은 특히 잘 들으세요. 48 을묘생분들은 부부지간에 이혼수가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상대방 입장에서 한 번만 더 생각을 해주신다면 이거는 막아가지 않을까, 비켜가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망신수, 이별수 요것만 조심하시고 균의 운도 열려 있습니다. 어떠한 일을 하든 간에 나하고 마음이 맞는 분들이 계시다면 손잡고 어떠한 일을 향해서 추진하셔도 좋은 한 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단 건강, 기관지가 약해요. 토끼띠 분들이 기관지하고 폐가 다 대체적으로 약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우리 48의 을묘생 여러분들은 특히 더 기관지 관리를 조금만 더 해주셨으면 좋겠고, 담배 많이 피시는 분들 폐건강 관리를 진중하게 다시 돌아보면서 건강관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60세 계묘생 참 부지런하세요. 토끼띠 중에서도 가장 부지런하신 분들이 우리 60세 계묘생 여러분들이에요. 올해는 재물의 기운이 활짝 열리실 수 있습니다. 무리한 투자나 사업 확장만 무리수를 두고 하시지 않는다면 큰 문제는 올 한 해 일어나지 않을 걸로 보입니다. 금전이 차곡차곡 곳간에 쌓이는 형국입니다. 그러면 이제 문서의 운도 좋겠죠. 근데 문서를 잡는 것도 땅으로 잡는 것도 참 강하게 나와 있어요. 좋은 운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중하게 진중하게 생각하셔서 좋은 문서를 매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남의 입에 오르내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거는 별로 신경 쓰지 마시고 내 주관대로 내 생각대로 꾸준하게 앞만 보고 전진하시면 큰 문제 없습니다. 단 심혈관, 심장, 비뇨기과, 여자분들 남자분들 비뇨기과는 방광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거 조금 주의하시고 체크하시면 올 한 해 큰 문제 없는 한 해가 되시리라고 봅니다. 우리 72세 신묘생, 72세 신묘생 언니 오빠들도 큰 문제가 없어요. 너무 열심히 앞만 보고 달려오셨기 때문에 황혼의 이 시점에서 기운 자체가 너무 밝습니다. 하지만 우리 여기 72세 신묘생 언니 오빠들도 건강을 한번 되짚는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토끼띠들이 폐, 심장, 비뇨기과, 대장 요렇게 이제 조금 안 좋게 약하게 비춰들어요. 특히 비뇨기과, 심혈관, 심장질환 요 세 부분만 건강에 유의하시고 되짚어서 나가시면 큰 문제는 없어요. 친구들하고 지인분들하고 배우자분들하고 편하게 산행을 하시면서 앞을 계획하고 또 미래를 지향적으로 펼쳐나가실 수 있는 그 무언가를 대화로 주고받는다면 더 알찬 한 해가 되지 않을까. 그동안 내가 고생을 많이 했으니까 지금부터는 제2의 내 인생을 펼치는 시점이라 생각하시고 건강을 조금 되돌아보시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토끼띠 큰 문제는 없어요. 내가 노력한 만큼 쌓이는 형국이고 내가 베푼 만큼 돌아오는 형국입니다. 임인년 한 해를 정말 잘 보내셨으면 합니다.